저한테 저를 또 응원해 주신 분이 지, 진짜 있다는 거를 좀, 좀 믿게 돼서. 이렇게 잘 나오나? 아, 진짜 떨리네요. 어, 소은 씨 안녕하세요. 아이고, 저는 광희입니다. 예, 저의 팬분을 만난다고 하니까 많이 떨려가지고. 근데 아마 실물 보시면 놀라실걸요, 아마? 어, 황광희 씨가 아니라 차은우 씨가 나왔냐고. 죄송합니다, 감독님. 또 저의 어떤 모습을 또 좋아해 주시, 주시는지 어, 이따 만나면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 어, 긴장됩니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어, 오늘은 저, 제가 웃음기 좀 빼고 해볼게요. 예. 어, 황광희 씨가 아니라 차은우 씨가 나와. 그리고 제가 있, 있는 걸 모르는 상황이래요, 지금. 제가 진짜로 나오는 거를. 깜짝 놀라는 소은 씨의 모습도 기대해 주세요. 일단 어떻게 앉으면 돼요, 제가? 여기, 그래서 제가 여기.
맞습니다.
예. 음.
들어가 앉으면
앉고, 거기서 좀 간단한 얘기하고 밥 먹으러 가자, 건강.
위로 위로 올려.
헉, 오셨다, 오셨다. 대박. 아, 당 챙기자. 지금 오셔가지고 음, 너무 떨려. 어, 다행히 좀 잘생겨 보이네. 아, 이런 모습 보면 안 되지. 헉, 갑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도슨트로 활동하고 있는 유소은입니다.
한 몇 년 정도 되신 팬이실까요?
한 십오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럼 나 거의 데뷔할 때랑 마찬가지.
광희 오빠가 쳇바퀴에 나와서 활약하시는 모습을 보고 제가 원래 말을 되게 담아두는 스타일이었는데 어, 예능이라는 방송 같은 데가 되게 공적인 자리잖아요. 그런 데서 이제 선을 안 넘고 되게 그 상황에 맞받아치는 센스 있는 이렇게 멘트를 날려주는 게 대리 사이다를 느꼈다고 할까요? 그런 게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반해버렸습니다. <laughs> 무도 레전드 편을 많이 틀어놓고 보고요. 솔직히 너무 외워서 저는 다 따라하고 다니는데, 그리고 예전에는 올리브쇼에서 활약했던 모습이 저는 되게 좋거든요. 돈가스는 원래 바삭한 음식이 아니에요 하는데 그럼 왜 튀겨요 하는 그게 있거든요. <laughs> 제 영원한 웃음 버튼인 것 같아요. <laughs>
제일 기쁜 말이지.
앞으로도 지상파 프로그램 같은 거에 하나 나오셔서 활약하고 웃으시는 모습을 오래오래 보고.
아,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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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하는 모습을 오래오래 보고 싶어요.
오래오래 할게요.
어? 뭐야?
오래오래 할게요.
어? 뭐야?
소은 씨, 안녕하세요.
어? 뭐야?
광희예요.
어?
안녕하세요.
뭐야?
광희예요. 반갑습니다.
저 집에 갈래요.
어, 왜요?
<laughs>
오래오래 보고 싶으시다면서요.
아,
마음껏 보세요. 삼백육십 도로 다 보세요. 서라운드로 보시란 말이에요.
아, 소름 돋았어.
어때요? 서라운드로 보시란 말이에요.
아, 소름 돋았어.
어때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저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진짜, 아, 나도 진짜 굉장히 지금 어 다들 안 됐는데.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처음 뵙겠습니다.
이거 몰래 카메라예요?
예. 네.
<laughs>
또 저희 팬을 만난다고 해가지고 진짜 오랜만에 어디 보고 계신 거예요?
네.
예?
눈을 못 맞추겠어요.
왜요?
이것은 마치 브이알 영상 같아요.
<laughs> 브이알 영상인지 한번 확인해 보실래요?
네.
사람인지?
손 안 씻어가지고.
아 왜요? 아 괜찮아요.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이렇게.
네.
자, 정말 맞는지. 아, 사람 맞습니다.
너무 꿈 같아요.
어떤 식으로 꿈 같은지 올리브쇼에서 제가 진짜 디테일하게 표현했잖아요.
네, 올리브쇼 솔직히 지인 중에 저밖에 안 봤어요.
예.
이거 인정해주세요.
쌉 인정.
진짜.
예. 아 진짜. 진짜 소은 씨가 또 알다가도 모르겠네.
네.
갑자기 또 사이즈는 거예요, 이렇게?
네.
예? 왜 우리가 오래 보려면, 아까 오래 보자고 하셨잖아요.
네.
오래 보려면 일단 건강이 중요하잖아요.
네.
건강하려면 잘 먹고 또 운동도 잘하고 생활 패턴이 좋아야 되니까 어, 지금 일단 점심시간이잖아요.
네.
점심 먹으러 갈까요?
진짜요?
건강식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가보실까요?
네, 좋아요.
오늘 소은 씨의 건강을 좀 책임져 드릴게요. 아, 진짜 너무 떨리네. 아. 아. <laughs> 자, 이쪽으로 오세요.
어, 괜찮으세요?
음, 떨려가지고 제가. 어떻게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또 한다.
안녕하세요.
아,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 좀 떨려요. 지금 카메라 막 있고 이래서.
오빠랑 있는 게 떨려요.
아.
<laughs>
그 저는 이제 소은 씨가 오는 걸 알고 있었잖아요.
어, 너무 맛있어.
아,
죄송해요. 노래 불러드릴까요?
뭐 노래요? 어, 형 불러주세요, 노래.
어, 맙소사 아우! 이거, 이거. <laughs> 죄송해요.
확실히 내, 제 팬분들은 좀 다르네요.
뿌듯해요.
예?
네. <laughs> 네.
제가 이 꽃차를 준비해봤어요. 목을 쓰시니까, 그리고 건강에 좋다 그래서.
저를 위해?
예! 전 미리 사전 정보를 받았잖아요.
진짜요?
아니, 첫인상 진짜 어땠어요? 저 그 세 바퀴 나왔을 때 좋아했다 했잖아요.
네. 어, 저 사람 다음 프로그램 뭐 하지?
헉, 진짜로?
네.
아, 기대가 됐어요? 신인인데?
너무 기대되죠. 그런 약간 신인의 톡톡 튀는 그게 남들하고 너무 다른 텐션이 있더라고요.
응. 그쵸?
그게 너무 신기했어요.
그거 알아봐 주셨구나, 진짜. 어? 성구안이 있으시네, 성구안. 이 프로그램 어떻게 잘 될 것 같아요? 어때요?
이것이 무슨 프로그램이죠?
근데 이제 저 실제로 보니까 어떤지 또 궁금해요. 웃음기 빼고. 너무 뭐라고요?
웃음기 빼려고.
아, 김수현 씨 같다. 아니면 차은우 씨 같더라.
오빠는 오빠만의 멋이 있으니까 전 그 스타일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진짜로요?
네.
어, 저, 저 잘생기고 싶단 말이에요.
잘생겼는데?
그 진짜로?
음.
진짜 말 안 했으면 배우 할 정도예요?
네.
어?
배우로 몇 번 하신 적 있지 않아요?
웃긴 거 얘기 꺼내달라 그런 거예요 또?
아니요. 음.
연진아, 너는 안 보이지?
그거 말고 잭 스패로우 연기 너무 잘하시잖아요.
네. 안 해요. 내 이미지는요?
잭 스패로우, 잭 스패로우.
이해 뭐 낀 거 없죠, 저?
네.
응. 아, 한번 봐주세요.
그거 왜 저한테 확인하세요?
아니, 그럼 확인할 데 없잖아요. 그냥 보여달라면서요, 연기를.
<laughs>
아, 정말. 진짜 아무 데서도 안 했거든요, 이거 시켜달라고, 하달라고 그러면. 하, 하, 두 번씩이나 이 거지 같은 섬에 버려지다니. 두 번 다시는 안 할 거예요. 만족하시나요?
네, 행복해요.
이거 우리 슬슬 먹으면서 좀 이동해 볼게요, 우리가.
네.
이, 자, 이 자리에만 있을 게 아니거든요. 위하여 한번 할까요? 오래 보자 할게요, 내가.
네. 오래?
보자!
오빠도 이 꽃처럼 오래 가요.
꽃향기만 남기고 갔단다. 이 차를 타고 가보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자, 여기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하! 리액션, 리액션. 아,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 짜잔!
오, 뭐예요?
저 꽃 준비했어요. 어때요?
어.
마음에 드세요?
제가 받아도 되는 거예요?
아, 그럼요. 이 보라색이나 푸른색의 꽃 좋아하신다고 들어가지고.
네. 저 보라색 엄청 좋아해요.
진짜로?
네.
이거 놓고 이제 그림도 나름 좀 그릴 줄 아세요?
아, 저는 조소과에서 만들어요.
헉, 조소과예요?
네.
그죠?
아, 와.
아니, 블로그, 개인 블로그 찍으시는 거예요?
<laughs> 뭐 브이로그 같으세요?
예? 제가 또 그림을 좋아하는데 도슨트분이 오신다고 그래갖고 너무너무 기뻤어요. 모네 그림 좋아해요. 수련에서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 너무 많지만 수련 중에서도.
근데 그게 연꽃 그린 거잖아요.
예.
저는 광희님이 연꽃하고 좀 닮아 있다고 생각해요.
왜요? 물 안에서 피는 거잖아요.
연꽃이 진짜 더러운 물속에서 피는데요.
응.
그게 폈을 때는 더러움이 하나도 안 묻어 있대요.
어떤 색보다 예쁘죠.
네. 그래서 약간 그런 느낌으로.
치열하게 살았다는 거죠, 제가.
근데 그게 너무 빛을 보셨고 저처럼 이렇게 아니요, 그냥 제가 너무 오래 좋아하기 좋은 예능인이라고 생각하고.
알아봐 주시는 분이? 어떻게 하냐. 아, 진짜. 어, 너무 더운데 에어컨 켜주실래요? 너무 이런 얘기 들으니까 얼굴이 빨개져가지고. 에어컨 좀 세게 틀어주세요. 아, 더워. 오늘 가는 데가 굉장히 프라이빗하게 우리가, 우리만 또 운동을 할 수 있는, 그리고 운동을 하면서 아, 이 사람한테는 이런 운동이 어울린다, 엠비티아이처럼 그런 걸 알려주는 데예요. 진짜.
아.
도슨트 하려고 그래도 오래 서 있으려면 이 기립근, 코어가 탄탄해요. 아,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또 갑작스럽게 오신 거라 또 운동복을 안 가져오셨을 것 같아서 자, 일단 한번 보세요.
어, 아, 와, 감사합니다.
좋아하는 또 포장지 색깔로. 예, 안에 좀 보세요. 이 브랜드 좋아하신다고.
어? 네, 진짜 좋아요.
맞아요? 예.
어떻게 알았지?
그래서 이 브랜드를 준비해봤습니다.
너무 예뻐요. 잘 어울리죠?
예.
잘 어울린다.
어, 옷을 좀 환복하고 오시죠.
알겠습니다.
자, 저희가 옷도 갈아입었으니까 한번 가볼까요?
네.
어때요? 옷 입어보니까?
너무 좋아요.
예? 근데 옷은 우리가 지금 마음에 들게 잘 입었는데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건 우리의 흐트러진 이 자세를 좀 교정해야 되거든요. 우리의 자세를 교정해줄, 오래 볼 수 있게 만들어줄 선생님을 모시겠습니다. 선생님 나와주세요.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laughs> 이제 FMS 검사라는 걸 할 건데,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 요구되는 기준이 있거든요.
예.
그 기준을 잘 달성하시면 삼 점, 혹시 하나 정도 못하시면 이 점이고, 동작이 안 되시면 일 점이에요.
오케이. 음.
근데 만약에 동작을 잘 하셨어도 아픈 데가 있으시면 영 점이거든요.
갑니다.
네.
첫 번째.
동작을 하기 전에 저희가 동작에 대한 기준을 정할 거라서
네. 키 재지 마세요. 저 백이십보다 넘어요.
아, 손길이 될 거예요.
아, 손이요.
아, 네.
잘못했어요, 선생님.
<laughs> 정강이뼈 길이도 좀 잴게요.
한 번 맡은 거예요, 우리 회사에?
<laughs> 마찬가지로 기준 설정하려고 저희가 잰 거고요.
진짜로?
네. 저희가 좀 과학적으로 하기 때문에 다리 어깨 넓이를 한번 벌려보실게요. 네.
오케이, 죄송해요.
<laughs> 자, 그 상태에서 우리 스쿼트 하실 건데 최대한 깊게 한번 앉아볼게요.
스쿼트요?
네. <laughs> 네, 일어나시고.
엉덩이 아파졌어요.
네, 좋아요. 예뻐. 오, 잘하셨어요. 네, 깔끔했습니다.
그쵸? 고맙습니다. 삼 점, 삼 점.
나쁘지 않았고요. 바, 네. <laughs> 반대발, 오른발. 어, 오른발이 좀 어렵네요.
어, 진짜 어렵다. 와, 대박.
사람은 누구나 근데 조금씩 비대칭이 있긴 있어요. 네, 괜찮아요.
그래요?
그 큰 병 아니니까.
알겠습니다.
예, 큰 병 만들기 전에 체크하는 거니까. 예, 할 수 있는 데까지.
아!
아, 자, <laughs> 지팡이 의지해서 하셔도 돼요. 한번 딱 올라오시면 돼요. 잘하시네요. 너무 좋습니다.
아, 그리고 막 일 점 주셨네.
한번 해볼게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네, 오케이, 올라오시고요. 어, 잘하시네요.
아니, 팬분들 앞에서 이렇게 모욕적인 자세를.
저희가 이제 몸의 기능을 알아보는 거기 때문에 예, 아주 아름다운 동작입니다.
예.
잘하고 계세요.
하...
실제로 그 이강인이랑 손흥민 선수가 프리미어 리그에서 하고 있어요, 이 검사를.
진짜로요? 오, 대박! 저도 할게요. 항상 좋아해요.
<laughs> 곧게해서 팔만 움직여서 해주시면 돼요. 말아주시고, 예, 예, 한번 해볼게요.
이런 거는 간단하게 한 번에 붙여야 딱 붙일 수 있거든요.
둘, 셋.
하나, 둘.
아니, 아니. <laughs> 하나.
아, 잠깐만요. <laughs> 잠깐, 잠깐 내리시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laughs> 아, 잠깐만. 자, 오른 다리 한번 들어볼게요. 최대한 높게.
쳐볼게요.
예.
아! 아, 진짜. 이거 맞죠? 구십 도 됐죠? 그거 보는 거죠?
아니, 맞는데 <laughs> 유지를 좀 해주실게요.
아!
유지를. 유지를 들고 <laughs> 들고 유지를. <laughs> 오케이, 내리고. 어, 좋네요.
다리 떨게 하지 말아요.
반대, <laughs> 반대, 반대. 오케이, 내리고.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
아, 너무 수치스러워요.
아, 왜요, 왜요, 뭐죠?
네.
동시에 너무 수치스러워요.
저는 안 할래요.
어?
들고 유지해 볼게요. 오른 다리.
소리 질러도 돼요.
아, 지르셔도 돼요. 어, 예, 내리고. 어, 좋아, 좋아, 좋아. 반대.
아.
어, nice. Good, 너무 잘하셨어요.
이것만 하고 집에 가도 돼요?
훌륭합니다. 예.
안 돼요. 할 수 있잖아요.
오.
오래 보자.
<laughs> 공도 못 잡겠어.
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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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몸이 지금 많이 숙여졌거든요.
할 수 있어요.
더 세워보세요. 더 세워보세요.
겸손해서 그래요, 항상.
그렇죠. 오케이, 좋아요.
꼿꼿이, 꼿꼿이 해서.
예, 런지 해볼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어!
오, 성공! 찍고, 뻗고, 찍고.
웃으면 안 되는데.
한번 해볼게요.
동시에 했네.
오, 좋아, 좋아. 가능성 이거야. 마지막, 마지막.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기까지만 할게요. 우리 팬한테 이렇게 하지 마세요. 예? 이렇게, 잠깐만요. 여기까지 할게요. 제작진, 여기가 촬영 중단을 선언할게요. 일어나세요. 우리 여기서 이러지, 이러지 마세요. 자, 과연 이 대결이 우리 둘한테 뭐가 남았을지. 그쵸?
자, 승자는 한 분은 십이 점, 한 분은 구 점.
막상 막하네요?
아, 예, 막상 막하. 십이 점은 소은님.
뭐? 이렇게 가, 이렇게 갑자기 긴박함 없이.
<laughs>
축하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걸로 어떤 거 운동하면 돼요? 예.
공통적으로 필요한 게 제가 걸을 때 계속 회전을 하잖아요, 몸이. 그러니까 회전을 할 때 얼마나 코어를 잘 쓰는지를 보는 거기 때문에.
코어.
예.
아, 그럼 요거는 우리 같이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상체랑 고개 힘만으로 굴러주셔야 되거든요.
굴러요. 이 팔을 말아요.
예, 한번, 예.
그러면.
예, 고개 드시면서 한번 가볼게요.
우리 싱크로, synchronize 같죠, 우리.
스무스하게. 예, 스무스하게 한번 가봅시다.
하나, 둘, 셋.
예, 고개 드시면서, 고개 드시면서. 어, 다리, 다리 밀면 안 돼요. 다리 밀면 안 돼. 다리 밀면 안 돼. 제가 좀 도와드릴게요. 계속 뻗으세요. 계속 뻗으세요. 너, 너, 너. 오, 되셨어.
아, 왜 나는 살짝 밀어줘요? 더 밀어주세요.
아니, 아니,
아, 왜 반지 여기만 세게 밀어줘.
아니, 안 밀었어요, 여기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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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어, 선생님.
좋아. 오, 여긴 된다.
오!
거긴 되잖아요.
예.
근데 아까 반대는 안 되잖아.
아, 어, 그러니까요.
비대칭이라서.
이, 그럼 이거를 계속 해주면은 대칭이 맞아지는 거예요?
그쵸, 그쵸, 그쵸. 우리가 걸을 때 이렇게 팔이 좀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예.
그때 활, 활성화된 근육들을 좀 활성화를 시켜준 거죠.
오케이. 한번 걸어볼까요, 그러면?
네, 한번 걸어보실래요? 자연스럽게.
시작.
네. 그렇죠, 그렇죠.
아, 아, 아.
<laughs> 같은 팔 같은 다리가 나가신 것 같아요.
약간 잘못된 것 같은데, 지금? 물어내세요!
<laughs>
운동까지 하고 이렇게 좀 마지막 앉아봤는데 자리에 어때요?
네.
우리 오래 보자.
너무 꿈만 같은 시간이에요.
진짜로요?
네.
근데 아까 운동한 중간에는 그냥 정말 그냥 친한 오빠 <laughs> 그냥 아, 그래 특별히 여기 이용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친한 오빠가 아니었죠. 경쟁자였죠. 어,
진짜로예요.
이런 것까지 바라진 않았는데.
받으실 거잖아요. 한번 열어보세요.
감사합니다.
예. 진짜 축하해요.
우와, 우와.
워낙에 또 진심으로 대하셨기 때문에
우와, 감사합니다.
뭔가 이렇게 항상 갖고 다니면서 조금 이렇게 할 수 있는 소원 카드 같은 거 한번, 마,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저는 언젠가 다시 만나기.
아, 그래요?
네.
우연치 않게 갤러리나 그림 그걸 보러 갔는데 갑자기 소은 씨가 탁, 탁 나오는 거야. 자, 하나 둘 공개해 볼까요? 하나, 둘, 셋! 오, 잘 꾸몄다. 확실히 미술하는 사람 맞네. 진짜 이러니까 미술을 안 한 거예요.
이거는 굉장히 현대미술적으로 난해하지만 저에게 매우 가치 있는.
아!
네. 와.
소은이와 이렇게 만났습니다. 다음에도 또 이렇게 다시 만날 수 있는 날을 기약하면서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화이팅.
우리 다시 만나! 안녕!
어, 사실 요새 힘든 일이 좀 많았는데 역시 광희 오빠는 제 상상 속의 비타민 그대로였던 것 같아요.
너무 기분이 좋았고 내가 아, 그동안에 어, 이 연예인을 그리고 이 방송인을 하길 잘했구나 하는 생각도 들고 어, 너무
다시 없을 경험인 만큼 오래오래 간직하고 싶어요.
내 자신이 좀 뿌듯해지는 느낌도 들고 감사하더라고요.
정말 제가 늙어서 죽을 때까지 <laughs> 열심히 일해주셨으면 좋겠고 저 말고도 다른 수많은 이들한테 비타민이 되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소은 씨,
광희 오빠, 우리 오래 봤으면 좋겠어요.
우리 오래 봐요.